어떠신가요? 이거 산청 오시다가 이렇게 주위 풍경도 보셨을 텐데.
네.
아니, 여기서만 봐도요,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맞죠.
제가 사실 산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푸른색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산청하고 굉장히 잘 맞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오, 네.
그래서 사실 오늘 저의 그 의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laughs> 제가 산청에 또 당도 높은 딸기색으로다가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어쩐지 러블리하다 했더니 딸기로 물을 들이셨군요. 딸기 물든 색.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부터 딸기 판매량이 팍팍팍 올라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너무 산청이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김희재님의 다음 무대 또 바로 이어봐야죠.
<laughs> 네.
네.
사실은 제가 이렇게 김희재 씨 만난다고 해서 궁금한 거 열두 개를 적어왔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몇 반인가부터 시작해서 쭉 궁금한 게 많은데 우리 희랑별님이 지금 뜨거운 태양 아래 지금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리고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역시 김희재, 김희재는 노래로서 인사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노래죠, 노래죠. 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세요?
네.
그러면 박수로서 다음 곡 한번 이어가 볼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일단 노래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어, 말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버브를 인이어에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반주하고 마이크만 잘 들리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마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아무리 애원해봐도 안 돼. 어차피 이 밤이 새고 나면 우린 만날 수 없잖아. 안 되는 걸 알면서 잡은 손 놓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눈물만 흘리는 건 내가 바보 같아서 걷던 그 길가에 꽃이 앞에 내려서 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꽃이라도 좋아요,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 모퉁이 들꽃이라도 좋아요. 꽃이라도 되어서 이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꽃이라도 좋아요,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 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 꽃이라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 꽃마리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괜찮으십니까? 날씨가 더운데 오래 기다리신 걸로 알고 있어요. 더우세요? 괜찮으세요? 우리 산청군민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많이 오셨네요. 오늘 김희재를 나는 처음 본다 하시는 분들. 우리 주황색 티 입은 실향별이 손을 많이 드는데 진짜 산청 국민 여러분들 중에 나 김희재 진짜 처음 봤어. 근데 나 김희재 진짜 팬이야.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혹시 나 김희재 노래 중에 내가 김희재 진짜 팬인데 진짜 좋아하는 노래 있어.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
김희재, 에? 말씀하실 수 있어요? 잠깐 나와보세요, 형님. 앞으로 나와보세요. 부끄러우세요? 희랑별이세요? 아니고 산청 국민이신데 어, 제 노래 중에 나는 남자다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신 우리 어머니도 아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제가 산청에 정말 오랜만에 왔어요. 이 년 만에 왔거든요. 산청은 항상 올 때마다 뜨겁게 반겨주시고 지금 굉장히 날씨 뜨거운데, 햇빛이 뜨거운데 올해 여러분들께서 아주 예쁜 모자를 하나씩 쓰시고 김희재를 기다려주셔가지고 노래 선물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김희재 노래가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하는 노래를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김희재가 신곡이 나왔습니다. 신곡 제목이 우야, 에? 우야노 진짜. 우야꼬. 우리 산청구민 여러분, 김희재 노래 제목이요, 우야노예요. 우야노. 제목이 뭐라고요? 저 뒤에 어머님 두 분 안 하셨어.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 고향의 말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 노래 지금부터 들려드릴 텐데 노래 중간에요, 우야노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마이크를 넘기면 여러분이 우야노 외쳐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우리 딱 가운데 계신 어머님 안 하셨어. 다 보고 있는데 지금 본인인지 모르고 웃고 계셔. 어머니 안경 끼셨는데. 자, 다시 한번 우야노 시작! 손도 한번 높이 들고 흔들면서 우야노 시작! 우야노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볼까요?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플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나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 우야노 준비하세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한 번 더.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박수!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널 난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한 번 더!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우야노. 감사합니다. 요쯤 되면 어떤 소리가 좀 나와야 되는데 가수들이 세 곡 정도 하면 앵콜을 받기로 돼 있는데 앵콜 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시작! 아이고, 엎드려 절받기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좋으세요? 그 우리 이렇게 가까이 계시는 우리 산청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김희재가 잘 보이실 것 같습니다만 뒤에 이게 그게 있나요? 이게 스크린이 있나요? 화면이? 있어요? 아, 그 김희재 잘 나와요? 그 티비보다 실물이 더 낫죠? 그리고 가까이서 보니까 좀 반가우시죠?
안녕하세요. 아니, 노래할 때보다 이렇게 인사할 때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 노래 안 하고 그냥 여기 가만히 포즈 잡고 이렇게 서 있을까봐. 사진 찍으세요, 사진. 우리 어머님, 아버님 진짜 좋아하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이 년 만에 산청에 다시 왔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에 얼굴 보면 저녁 공연보다는 가수들이 더 잘 보이시죠? 그리고 더 좋으시죠? 감사합니다. 이리 와봐요. 학교도 안 가고,
그러고 온 거예요, 지금.
학교도 안 가고 같이 오셨어요?
있는데 희재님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와, 우리 친구가 몸이 좀 불편한데 저를 너무 좋아한대요. 너무너무, 어, 오빠 몇 살이, 몇 살이에요?
열다섯 살.
열다섯 살. 그러면은 오빠로 하자. 어, 오빠로 하자. 삼촌 말고 오빠로 하고, 오빠가 우리 친구한테 그 선물 하나 줄게요. 오빠, 오빠 씨디인데 선물로 줄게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고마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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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유, 감사합니다. 같이 사진 찍을까요, 우리 그러면?
어, 우야노. 기분 제일 좋은 시간일 것 같아요. 네, 아유, 소원풀이하는 날이네요. 네. 희재 씨의 이렇게 또 멋진 모습에 아마 영원한 팬이 되어줄 것 같네요. 이럴 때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역시 김희재다. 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가 열다섯 살인데요. 김희재를 너무 좋아한대요. 저도 저런 소녀 팬이 있습니다, 어머님들. 그리고 누나 팬들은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릴게요. 오늘 주황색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들이 전국에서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김희재가 산청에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산청으로 그렇게 달려와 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팬클럽 희랑별 가족분들입니다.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희랑별 감사합니다. 더우시죠? 어, 얼른 얼른 댁으로 귀가하게 해드릴게.
자, 여러분, 우리 지금부터 한번 놀아봐야 되는데 더운데 가능하실까요? 좀 흔들고 놀아보려고. 괜찮으세요? 우리 어머님 너무, 너무 좋아하신다. 그럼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우리 뒤에 계신 어머니, 아버님, 우리 젊었을 때 나이트클럽 가서 흔들던 거 생각하시고 낮이긴 하지만 한번 신나게 같이 흔들고 놀아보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 사랑아 제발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요 곡 신나게 흔들면서 오늘 삼천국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신나게 즐겨주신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쓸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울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여러분, 이렇게 얌전히 오시면 안 됩니다. 다 같이 뛰세요! 뛰세요, 뛰세요! 좋다, 좋다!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고맙습니다.